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여옥대첩 2. 네, 오늘 주제는요. 아무 말 잔치 유시민 말 바꾸기가 메인. 네, 여러분 그 유시민이 제정신이 아니고 어떻게 이렇게 점점 이상해지나, 제정신이 아니고 이제 미쳐 돌아간다, 이제 이런 생각은 아마 하셨을 거예요. 근데 유시민이 또 알릴레오라는 자기 유튜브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윤석열 검찰이 조국에 대해서 내사를 했다고 한 것은 지금 생각해보니까 아무래도 아닌 것 같다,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이렇게 자주 말 바꾸는 게 유시민입니다. 그동안 뭐라고 했습니까? 유시민이 했던 말. 진짜 여러분하고 한번 다시 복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한동훈 대검 검사장이란 사람이 말하자면은 이 조국 일가에 대해서 내사를 했다. 그래가지고 이 보고를 받고 이 윤석열은 진짜 조국 나쁜 XX, 조국 가족 진짜 부패한 사람들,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게 했다는 겁니다. 그래서 그렇게 일종의 확증을 준 주동 인물이 한동훈 대검 부장이다. 뭐 이렇게까지 사람 이름을 딱 콕 집어가지고 거명을 한 겁니다. 자, 그런데요. 여기서 그치질 않았어요. 윤석열이가 이렇게 다 부하들에게 속고 있고, 뭐 이렇게까지 막 그냥 휘보라를 치면서 뭐 예고편을 때려가면서 난리를 쳤습니다. 그런데 다시 유시민이 말을 바꿨습니다. 뭐라고 했느냐? 아유, 지금 내가 생각해 보니까요, 딴 사람하고 내가 착각한 것 같아요. 한동훈이 아니라 외부 사람 같아요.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지금 보니 한동훈 검사장이 아니라 딴 사람 같다. 제가 추측하기로는. 그러니까 모든 게 유시민의 추측, 유시민의 뇌피셜이었던 겁니다. 그래서 한동훈이 내사 자료를 뭐 주지 않았을까 이렇게 추측했는데 그게 아니다, 이렇게 말을 완전히 바꿨습니다. 그야말로 아무 말 잔치였던 거죠. 그리고 틀린 것에 대해서는요, 그동안에 뭐 사과도 아니고 뭐 팩트체크 뭐 이런 것도 하나도 안 하고 내가 취재를 했다 뭐 이렇게 하면서 우기기, 참 익히 알지만 굉장히 충격적입니다. 이 어마어마한 국가적인 사안에 대해서도 자기의 그냥 추측으로 아니면 말고, 응? 또 아닌 것 같다, 뭐 딴 사람 같다, 한동훈이 아닌 것 같다, 이렇게 말하는 유시민.
제가 볼 때는 유시민의 이 크레디트, 유시민의 신뢰성, 이거는 이제 스스로가 완전히 박살을 내버렸다. 이제 우리는 유시민이 뭐라고 하든지 그냥 뒤집어 생각하거나 아니면 저거 다 거짓말이고 저 심심하니까 숭늉 마시면서 헛소리 하는 거다. 뭐 이렇게 받아들이면 될 겁니다. 자, 기자로서 취재를 하고 팩트 체크를 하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. 유시민은 기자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었지만은 그렇다 하더라도 이렇게 가짜 뉴스를 그냥 심심하니까 이쑤시면서 한 말을 어떻게 전직 보사부 장관이고 또 전직 국회의원이었던 사람이 무책임하게 쏟아낼 수 있는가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러니까 알릴레오는 가짜뉴스의 온상이고 알릴레오는 놀릴레오다, 이런 말 하지 않습니까? 보는 사람 놀리는 게 알릴레오라고요. 자, 60 먹으면 뭐 뇌가 썩는다 하면서 60 먹은 사람 다 <laughs> 한 묶음으로 몰아버린 유시민, 다른 건 다 아니더라도 60 먹은 유시민의 뇌가 썩었다는 거는 스스로가 자기 확신을 해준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있습니다. 유시민은요, 우리나라의 공식적인 수사기관, 법적인 수사기관을 말하자면은 악의적으로 왜곡을 한 겁니다. 능멸을 한 겁니다. 또 유시민은요, 그런 점에서 이 문재인 정권에 정말 이 아니면 말고 진실에 대해서 눈 감고 사실이라든가 현황이라든가 하기는 뭐 통계까지도 왜곡하면서 통계청장을 갈아치운 게 문재인 정권 아니겠습니까? 자, 지난번에 그 문재인 대통령이 자기의 그 지지자들하고 만나서 MBC에서 국민과의 대화를 한 거 보고 다들 기가 찼을 겁니다. 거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현실에 대한 왜곡입니다. 오르고 있다. 이게 우리 모두 이 집값에 대해서 생각하는 건데 나와갖고 집값은 안정돼 있다고 하면서 거의 막 허허허 웃으면서 모든 것을 왜곡하지 않았습니까? 그리고 그 자리에서는 진실에 대한 추구, 또 지금 우리가 이 정도니까 이 현실을 직시하고 우리가 각오할 건 각오하고 또 우리가 좋은 거라도 있으면은 그거는 뭐 우리가 같이 나누더라도 지금 현실이 되는 게 아무것도 없다는 거는 문재인 대통령이 얘기를 했어야 되는 겁니다. 근데 그 자리에서 핑크빛 자기네끼리 좋아 좋아, 응? 이렇게만 얘기하고 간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제 블로그에 한 친구분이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. 이거는 자기의 팬들을 모아놓고 공개적으로 이 되는 일이 없어서 거의 우울증 상태에 있는 이 문재인이 링겔 주사 맞는 현장 중계였다. 이렇게 날카롭게 지적을 했습니다.
저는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취임사부터 이제까지 하는 말이 다 거짓말 아닙니까? 문재인 입에서 나온 건. 그러니까 진실에 대한 신용불량자인, 그리고 실제적으로 경제적으로도 이 나라를 신용불량 상태로 만들어 놓은 문재인의 자기의 팬들을 모아놓은 기사 회생 현장이었다. 팬들은 아, 신용불량자 우리가 참아줄게요. 신용불량 우리가 회생해 줄게요. 뭐 이렇게 하면서 자기네들끼리 한판에 굿판을 벌인 게 아닌가. 획도른 굿판을 벌인 게 아닌가. 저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유시민, 문재인, 공지영, 김어준 다 이 사람들 진실에 개의치 않는 사람입니다. 또 거짓말을 우기기로 작심한 사람입니다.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그 명단 우리가 찝을 필요가 있죠. 유시민, 문재인, 공지영, 김어준, 주진우, 조국 대국민 사기단의 명단이었습니다. 유시민의 갈릴레오, 유시민의 알릴레오는 한마디로 놀릴레오였다. 근데 정말 이 유시민 어디까지 아무 말 잔치, 막말 장치를 할 것인지 우리가 한번 이제는 더 이상 속지 않아야 될 겁니다. 자, 유시민의 아무 말 잔치, 말 바꾸기가 유시민의 특기였다. 오늘 여옥대첩 넘버 2였습니다.